그랬었어요. 아니, 향수를 등에 뿌린대요.
맞아, 맞아. 왜 그런지 아세요?
왜요?
이제 등에서 채취가 좀 많이 난대요, 사람들이.
아, 그렇구나.
뭐 나이 들면 들수록 그렇다고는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등에다가 뿌려주면은
음.
아,
네, 뿌려, 뿌려주세요, 언니.
오히려 어, 그래요. 늙었으니까 뿌려줄게. 채취가 좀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.
오, 등에 뿌리는 건 처음 들었어요.
그죠?
맞아요.
네.
아.
근데 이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.
진짜요.
아니, 바디 로션은 그럼 또 어떻게 발라요? 한번, 네.
바디로션은요, 팔꿈치에서부터 이렇게 손목으로.
아, 저 되게 막 바르거든요.
그러면 안 돼.
많이 짜갖고.
이렇게, 이렇게.
그러니까 이렇게 얇게 좀 더 발라주고 좀 유난히 건조한 데 있잖아요.
그쵸? 응, 팔꿈치.
팔꿈치나 이런 좀 각질이 있는 부분에는 또 더 많이 한 두세 번 겹쳐서 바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응. 그쵸.
언제 어디서나 향기 나는 여자로 기억되고 싶다면 두 번째 아이템에 주목해주세요. 엘사의 face and body mist입니다.
사실 여자애들 중에 미스트 안 쓰는 사람 없고 안 갖고
없죠?
맞아요.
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.
맞아요.
네.
그래서 좀 이렇게 작으니까 좀 휴대하기도 좋을 것 같고 이제 수시로 꺼내서 막 쓸 수 있으니까.
응. 응.
그리고 되게 좋은 게 페이스 미스트랑 body mist를 따로 들고 다니면은 약간 휴대하는데 많이 불편하잖아요.
네.
근데 이 제품은 합쳐져 있는데 크기까지 되게 귀엽게 작아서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
응.
음.
진짜.
뷰티템 후기 어플을 살펴보면요. 삼십오 세 건성, 민감성 사용자의 경우 페이스와 바디에 사용해도 건조하지 않으며 그리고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퍼지는 로즈향이 정말 좋다고 하고요.
음.
또 자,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라서
네.
네.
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그런 후기가 있습니다.
은은하다라는 말이 진짜 정답인 것 같아요.
음.
맞아요.
음.
음, 좋아요. 삼십오 세 복합성 민감성 피부 사용자의 경우에는 고르지 못한 분사력으로 인해서 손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두드려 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다고 아쉽다는 후기를 남겨주셨어요.
어. 그 이분 보-, 민감성, 복합성 이분한테 좀 팁을 드리자면 고른데 가까이 뿌려야 되죠.
음. 네. 오.
음,
멀리, 멀리서 뿌리면
좋은 팁 주세요.
왜 이렇게 돌려 이렇게.
원래 한 이십 센티미터, 삼십 <laughs> 어, 맞아.
<laughs> 어, 냄새 진짜 좋다. 진짜 사계절 동안 사랑받는 향기가 꽃향기 같은데요.
맞아요.
어, 맞아요.
맞아요.
진짜 이렇게 은은하게 장미꽃 향기는 호불호가 안 갈리고 남성분들도 진짜 다 좋아하는 그런 향 같아요.
음. 맞아요.
어, 왜냐면 여름에 너무 강한 향을 사용을 하면 이제 땀도 많이 나고 피지랑 그런 냄새가 섞여서 오히려 더 불쾌한 냄새가 나기도
네.
어, 맞아요.
하거든요.
음.
네, 그럼 제가 공신력 있는 검증을 위해서 작은 실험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
네.
음.
여름철 바디 미스트를 사용했을 때 가장 좀 불편하다고 느꼈던 점이 뭐예요?
끈적끈적? 유분감?
역시
그쵸.
음.
맞습니다. 바로 땀과 피지를 유발하는 유분감인데요.
네.
제가 이 한쪽 손등에는 일반 바디로션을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 바디 미스트를 뿌려보고 유분감